둘, 셋.
What's your number? 안녕하세요, 시크릿넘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오랜만이라서 그런지 정말 데뷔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저희 모두 열심히 더 열심히 준비했고 또 팬 여러분들을 빨리 찾아뵙고 싶었기 때문에 어, 한편으로는 너무 설레고 행복한 마음도 큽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쉬는 동안에 책을 많이 읽었고요. 그리고 팬분이 주신 우쿨렐레 연습도 했었고, 그리고 꾸준히 몸 관리도 열심히 했었고, 그리고 네네.
아, 우쿨렐레 연습? 오!
그리고 새로운 멤버 들어온 만큼 같이 열심히 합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하고 노력했던 만큼 정말 값진 기회로 이렇게 시크릿 넘버에 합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쁜데요. 앞으로 정말 어, 저의 독보적인 음색으로 시크릿 넘버의 팬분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멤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는 사로잡혔어요.
예쁘게 봐주세요.
예, 예, 예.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합류하게 된 주라고 합니다. 어, 우선 굉장히 감사하게도 이런 기회로 시크릿 넘버에 합류를 하게 되었는데 어, 굉장히 얼떨떨하기도 하고요. 생애 첫 쇼케이스라 굉장히 긴장도 하기도 해서 어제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저런, 어, 누가 봐도 푹 잔 느낌이에요. 아니, 왜냐면 너무 뽀얗고 귀엽고 아름다웠어요, 우리 주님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어,
불토는요, 레트로한 사운드에 정말 묵직한 신스 베이스와 비트가 아주 매력적인 정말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어우, 정말 신날 것 같아요.
정말 신나요.
예.
<laughs> 정말.
어.
불토는 불타는 토요일의 줄임말이에요. 그리고 영어로는 재밌게 Fire Saturday 이렇게 직역했습니다.
아, 그래서 앨범명이 Fire Saturday군요.
네.
저희가 레트로 감성 내려고 이렇게 나팔바지로 다 같이 네, 맞춰 입어봤, 입어봤습니다. <laughs>
아니, 나팔바지를 이렇게 예쁘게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예, 일단 시선에서 확 사로잡히니까 이 무대가 그냥 괜히 빨려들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